네, 두인입니다. 얀마 공삼오 보강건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캐노피를 절단을 해서 탈부착이 가능하도록 이렇게 해드렸고, 어, 그리고 어, 뒤편에 예쁜 공구통을 하나 또 이렇게 장착을 해드렸습니다. 네, 사소한 것들을 보관할 수 있도록. 그리고 블레이드 뒷면에 어, 삼각대를 이렇게 장착을 해서 앞에 돌이나 이렇게 충돌이 일어나더라도 함몰되지 않도록 이렇게 삼각대를 보관을 해드렸고, 구리스건을 보관할 수 있도록 이쁘게 이렇게 또 하나 설치를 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붐대가 좀 불안하다 그러셔서 세 포인트, 총 여섯 포인트를 보강을 해드렸죠. 요 시작 부분, 그리고 중앙 부분, 예, 끝단 부분을 보강을 해서 어, 도색까지 정품 도색으로 해서 어, 열처리까지 다 이렇게 마무리를 했고, 예, 페달도 예, 이렇게 좀 무거운 개조를 했습니다. 이렇게 해서 보강을 마무리하고 출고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